야, 아가리 파이터가 아니라 아가미 파이터는 뭐냐? 장명 센서가 좋은 편이네. 눈이 잘못됐어! 그냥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치속도 괜찮을 것 같아. 눈 정도야. 극복할 수 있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뉴메타를 지금 50...
뭐였지?
그렇지. 바로 이거지. 닉네임 아가미 파이터부터 알아봤어. 혹시 물고기니? 이딜이 상당하거든요. 그리고 top으로다가 좋은 게 최대 체력 비례잖아. 패시브가 빠졌죠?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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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와우, 딜 진짜 말이 안 되게 들어갔는데. 물론 저 친구의 딜도 말이 안 되긴 했는데 놀랐습니다. 예. 아, 선 2렙을 찍어버렸네. 요거 내가 빨리 2렙 찍어줘야 돼. 예, 이겼네요. 레시나 고맙다. 고마워. 진로방해 해줬구나. 앞으로 제 먹잇감이 될 것 같고요. 이 딜이 진짜 탱커 상대로 너무 좋아. 치속도 나쁘지 않았던 선택 같아. 이렇게 보면. top만 믿자 얘들아. top만 믿으라. 오늘 공속 2개랑 신발 하나 딱 사겠습니다. 어딨어? 어딨어? 갈리오야 어디 갔니? 집을 갔나? 아니 근데 패시브에도 체력 회복이 있고 기발도 회복이라서 괜찮은 것 같은데. 오. 이 견제가 이 친구에겐 클 거라고? 이블리나 뭐해? 너 6렙 전엔 갱킹 오지 마라. 안 통해 안 통해.
들어와.
안 통한다니까 왜 와가지고 이거. 됐다. 띠용? 잠깐만 좀 아픈데? 잠깐만 이거 불이 꺼지나 이거?
불 좀 꺼줄래?
아 됐다. 아 됐다. 땀났나 이거? 아. 좋았어. 궁 배우고 나서부턴 달라지지. 공속이 미쳤다 이제.
띠용. 띠용.
뭐지? 나를 얕보네? 이거 딜교는 나오지 임마. 당황 안 하지. 하... 장인 초대석으로 단련된 내 킬각을. 야 기발 좋다 야. 아이!
왜?
미스. 초가스 근본 있냐는 소리 나오잖아. 추가 딜이 없네 이게. 피해주고.
없어요. 호. <laughs> 아이 친구들 이거 한참 멀었네 이거. 레벨이 6이 될 거란 말이에요. 뭐야? 갈리오가 저길 갔는데? 유학을 떠났어? 유학을 떠났으면 포방 뜯어줘야죠. 에, 너 궁도 없잖아 임마. 올라오지도 못해요. 갈리오야 형 갈게. 아, 대포 안 먹긴 좀 애매하거든요.
띠용.
좀 아슬아슬하네요.
한 번 더!
아? 어? 요건 빼겠어. 요건 내가 빼겠어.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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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호.
쌌다.
미스 아니고 나이스 아니고.
지니어스.
뭐야? 아니 전령을 여기 왜 박아? 이건 뭐야? 이건 뭐지? 뭐 먹으라고? 안 먹을 수가 없지.
띠용.
호, 호. 잠깐만, 너도 슬로우야? 제발.
띠용.
그렇지. 됐다 이거. 한 대. 달달하구만. <laughs> Minion, minion, minion. <laughs> 내셔 떴다. 내셔가 뽑긴 어려운데 뽑으면 정말 좋은 아이템이거든. 야, 니 내 포방 왜 이렇게 많이 먹었니? 알게 모르게 많이 먹었. 어? 저기서 좀 컸구나. 여유가 다른 곳에 있으니까 나한테 박았겠지? 야, 공속 빠른 초가스는 좀 적응이 안 되지? 나도. 따고 싶어 미치겠지? 미치겠지 따고 싶어서?
띠용.
못 따지 근데? 못 따지? 못 따지, 못 따지. 텔포 탈게 임마.
미라클!
퓨전! 빠바밤 빠바바바바바바바바 빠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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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아, 진퇴양난이죠. 냥냥 됐어. <laughs> 미션 컴플리트. 존나 귀여웠어. 이 정도면 투니버스 나와도 돼요 저. 포블 가자. 포블 누구? 나야. 하지마. 하지.
뭐지? 귀엽네. 호호. 오! 나를 말이야 다구를 쳐? 그래, 쌤 내가 좀 봐줘야지. 이해해줘야지. 그래. 이번 궁은 저기 킬로 쓰지 말자. 그 라인 쑥 밀어넣고 일단 스택을 어? 뭐지? 아, 그지. 이거 내가 전령을 먹어버리자 그냥. 궁딜이 얼마냐? 궁이 없어 좀 애매하네. 어? 어? 와, 와, 땄다. 게임이 이상하게 흘러가긴 한다. 이게 내가 타겟팅이 참 되기 좋은 덩치기는 한데 타겟팅이 됐어 지금. 냥냥. 어우, 야, 한 놈은 딜 넣었다. 앙 먹어줬는데. 됐다. 됐다, 한타. 한타 됐다. <laughs> 오호, 이게 탱커를 하나 조져놓으면 됐다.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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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좀 봐라. 아이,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이상한데? 얘들아, 나 이니시에이터 아니다? 아, 덩치가 크니까 스킬은 다 맞네. 덩치가 큰 탱커야. 띠용. 어? 좋은데? 제라스! 오케이, 친구. 그렇지. Bottom을 가겠어. 어? 아직도 싸운다고? 어그로만 끌었다 이 말이지. 한타는 절대 아니야. 띠용. 오케이, 됐어. 어딜 돌진해. 야, top 밀어. 맞다. 어! 아깝구만. 세다 세. 확실히 세. 카이사 미쳤다. 와, 카이사 미쳤다. 혹시 땅우양 아세요? 와! 이젠 죽어도 돼. 야, 그래, 죽어도 돼. 절 두 번 할게. 명예로운데? 지금 나 벨트가 떴거든? 너네도 점멸을 써야 돼, 최소. 나를 보면 이제. 뭐지, 귀요미는?
와, 개같은 챔피언이네. 어? 제라스 할 수 있어. 할 수. 이것 때문에 한탄 이겼다. 아, 잘 찼는데. 한타 나가리다 이거. 아, 뭐야 급발진 뭔데? 아니 왜지? 괜찮아, 나왔어 나왔어. 진정해. 아, 개같은 거. 극딜 넣었다. 극딜 꽂았어. 잡아. 그렇지. 아, 궁딜 시원하거든. 야, 이블린 캐리다 이거. 전혀는 뭐. 아, 저 궁을 씨발. 아, 으아!
무서운 꿈을 꾸었느냐?
다음 뉴메타 댓글에 많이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나니? 테스터훈 콘텐츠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네이버 뭐 훈과 함께 카페 지금 가입하세요. 와우!